자, 반갑습니다. 별의 조기원 대표예요. 자, 오늘은 여자들이 착각할 만한 남자의 거짓 호감의 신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자분들 중에 남자가 어떤 말하는 것들이나 행동을 봤을 때 어, 얘 나한테 관심 있는 것 같아, 혹은 어, 얘 나 좋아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행동이나 말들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런 행동들 중에는 실제로 정말 호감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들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어장관리를 위해서라든가 혹은 여러분들은 그냥 단순히 뭐 사귀고 싶진 않고 곁에 두고 싶을 때 하는 행동들, 거짓 호감의 신호가 숨겨져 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단 말이죠. 자, 그럼 도대체 남자들이 어떤 식으로 여자에게 거짓 호감의 신호를 보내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언어적 호감의 표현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자가 여러분들한테 하는 행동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말로 뭐 이를테면 보고 싶다, 좋아해, 빨리 보자, 우리 언제 만나냐, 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자, 이것들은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관심이 있을 수 있을 때 하는 행동들이기도 하지만은, 자, 여러분들한테 크게 관심이 없을 때도 이런 얘기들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이를테면은 여러분들한테 연락이 잘 안 되다가 밤에 아, 나 이제 일 끝나서 좀 어, 여유가 있어서 그러는데 보고 싶다, 어, 전화하고 싶다, 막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하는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감정적인 표현들을 하는 것들을 말이죠. 자, 이것들을 어떻게 파악을 할 수 있냐면 평소에 여러분들한테 하는 행동들을 보는 거예요. 이를테면은 남자가 여러분들한테 맛있는 것도 잘 사주고 여러분들랑 평소에 연락도 잘하고 여러분들 잘 챙겨주고 남자가 불편한 것들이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런 것들을 희생을 감수하거나 여러분들한테 뭔가 투자를 한다. 그와 동시에 감정 표현을 한다면 이거는 실제로 남자가 여러분들을 좋아할 확률이 높아요. 그러나 남자들이 실제로 이러한 것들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을 맞춰주지 않고 챙겨주지 않고 뭐 맛있는 데라든가 좋은 데라든가 어떤 혹은 뭐 멋진 곳을 같이 가지 않는다거나 여러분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들에 대해서 굉장히 뭔가 아끼려고 한다거나 연락들을 잘 안 하는데 언어적으로만 여러분들을 보고 싶다, 좋아한다라면은 남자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는 이 언어적 호감의 신호들은 거짓 호감의 신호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두 번째는 남자의 스킨십이에요. 자, 여자들 입장에서는 남자가 좋을 때 먼저 스킨십을 하거나 혹은 남자가 먼저 여자한테 스킨십을 할 때 받아주는 것을 호감의 신호다라고 인식을 해요. 그리고 같은 관점에서 여자들도 남자한테 좋으면 스킨십에 대해서 먼저 하거나 허락하는 것처럼 남자들도 여자가 좋으니까 스킨십을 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지만은, 자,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어요. 자, 어떤 경우가 아닌 경우냐면은 실제로 남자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똑같은 일 번의 관점에서 어떤 챙겨주거나 뭔가 배려해주거나 여러분들한테 맞춰준 거거나 여러분들의 기분을 좋게 한다거나 선물을 해준다거나 연락을 잘 해준다거나 이러한 행동들을 전혀 하지 않은 채 여러분들한테 스킨십을 한다면 이런 것들은 남자 입장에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큰 호감이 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자, 근데 남자들은 왜 이렇게 여자한테 스킨십을 쉽게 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자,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여자는 남자와 더 깊은 스킨십, 즉 잠자리를 하고 난 다음에는요, 여자의 몸은 위험해져요. 임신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게 되고 성병에 대해서 걸릴 위험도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남자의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어떤 케어라던가 보살핌이 필요해요. 그러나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랑 자더라도 남자에게 큰 리스크가 생기지 않아요. 심지어 애가 생기더라도 남자는 그냥 떠나버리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남자들은 여자들한테 스킨십을 하는 것들이 훨씬 더 쉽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나에게 스킨십을 했어, 이건 좋아하는 어떤 신호야 라고 무조건 생각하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세 번째는 미래 기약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자가 여러분들과 어떤 미래를 기약하는 거예요. 우리 뭐 이번 주에 뭐 하러 가자, 혹은 다음 달에 이거 먹으러 가자, 자, 여기 되게 좋다는데 같이 가자, 뭐 여행 가자, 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들조차 남자 입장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진짜 호감을 느끼기 때문에 미래를 기약하는 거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단순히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에게 받는 호감은 좋아. 그러나 이 여자랑 사귀고 싶진 않아. 그러나 뭔가 미래를 함께 하자라는 느낌을 준다라면은 여자 입장에서 어, 나한테 뭔가 조금 더 좋은 감정도, 호감을 더욱더 내비치고 나의 어떤 어장에서 더욱더 계속 좀 유지될 수가 있겠지? 라는 생각에서 여러분들과 미래 기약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이게 진짜로 나한테 좋아하기 때문에 나와의 미래를 기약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단순 나를 어장에 두기 위해서 미래를 기약하는 건지, 그건 확인하시려면 마찬가지로 남자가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투자를 하시는지 보시면 돼요. 연락도 잘하고 여러분들한테 뭔가 시간을 자꾸 내려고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선물이라든가 좋은 식당이라든가 이런 데를 자꾸 데려가려고 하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쓰고 배려하고 이해한다. 자, 이런 관점이라면은 여기서 미래 기약까지 한다면 여러분들 정말 호감이 있다는 것. 반대로 남자가 이런 행동들 전혀 없이 미래에 대한 기약만 한다라는 것들은 단순 여러분들한테 보내는 가짜 호감의 신호다라는 것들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자, 네 번째는 진지한 만남이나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남자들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남자 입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아, 나는 뭔가 진지한 관계를 원한다, 나는 결혼할 대상으로 여자를 찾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나 이것들은 뭐 소개팅 어플이라던가 혹은 어 뭐 결혼정보회사, 자, 이런 곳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 남자는 진지한 만남을 추구하고 결혼을 어느 정도 전제하고 있으니까 나에 대해서 하는 행동이 진심이겠지, 나랑 어떤 어, 더 깊은 관계를 전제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것도 역시 그럴 수도 있지만 안 그럴 수도 있어요. 남자 입장에서 결혼이라던가 진지한 관계를 원하지만 그게 너랑 하고 싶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그런 대상을 찾는다는 거지 너랑 그렇게 하고 싶다 라는 얘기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은 자, 일단 기본적으로 남자 입장에서도 진지한 관계나 결혼을 생각하게 되려면 어느 정도 깊은 시간 혹은 어떤 깊은 관계가 전제된 상태에서 여기에 대해서 그럴지 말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요. 아, 이 여자랑 아, 일 년 정도 만났어. 근데 일 년 정도 만나봤는데 이 여자가 되게 괜찮은 거 보니까 난 좀 진지하게 이 여자랑 미래를 설계해도 괜찮을 것 같아. 혹은 결혼을 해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이 여자 성격적으로 너무 멋있고 매력적이고 이 여자라면은 내가 나중에 가려, 가정을 꾸려서라도 내 아이라든가 내 가정에게 되게 잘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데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데, 문제는 이런 시간을 전혀 겪어보지 않은 남자가 처음 본 여자한테 혹은 두세 번 만나본 여자한테 난 너랑 진지한 관계를 맺고 싶어, 혹은 난 너랑 결혼을 전제하에 뭔가 만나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런 것들은 실제로 여러분들의 호감이 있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여러분과의 어떤 어장관리 혹은 너를 그냥 조금 더 지켜보고 싶다라는 차원으로 그냥 이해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사실은 어장관리에 좀 더 가깝긴 하지만 말이죠. 자, 지금까지 네 가지의 남자가 보내는 거짓 호감의 신호. 자, 지금까지 남자들이 보내는 여자들이 착각할 만한 네 가지 거짓 호감의 신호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자, 문제는 뭐냐? 여러분들이 남자가 좋아지게 된다라면은 이 네 가지 행동들을 제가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남자는 다르겠지, 이 남자는 특별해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말을 그대로 혹은 이 행동을 그대로 믿어버리고 싶게끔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더 좋아지기 전에 혹은 남자가 더 끌려지기 전에 미리 이 네 가지 호감의 신호가 나랑 초반에 만날 때보다 뭐 혹은 애프터를 할 때, 뭐 첫 번째 만났을 때, 두 번째 만났을 때, 세 번째 만났을 때, 뭐 얼마 안 됐는데 불구하고 이런 행동을 계속 한다라면은 여러분들은 그 남자가 더 좋아지기 전에 빨리 이 관계를 끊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더 힘들어질 테니까요. 자, 여기까지. 다음에는 더욱더 좋고 신선한 혹은 여러분들한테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